안녕하세요. 저는 남편과 이혼을 할 수밖에 없었던 사연을 말해보려고 해요. 시댁에서의 사건 때문에 저는 남편과 이혼을 했습니다. 남편마저 믿어주지 않고 악몽 같은 사건을 거짓말이라고 했던 시댁 사람들과 남편. 오로지 저 혼자 싸워야만 했습니다. 꼬리가 길면 잡힌다고 결국 증거가 잡혀 모두를 경악하게 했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얼마 되지 않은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렇게 글도 쓸 만큼 마음의 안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아직까지 신경정신과 치료와 더불어 약도 먹고 있을 정도이므로 사실 다 괜찮지는 않아요. 이제 제 가슴속에 꼭꼭 숨겨두고 아파했던 과거의 아픈 사연을 말해보려고 해요. 저는 고아입니다. 고아여도 저는 열심히 살았고 남한테 부끄럽지 않게 살았기 때문에 저는 괜찮습니다. 단지 외롭다는 것 빼고는 다 괜찮아요. 힘들지도 어렵지도 않아요. 그런데 저만을 바라보는 남자를 만나게 되면서 결혼까지 하게 되었는데 문제는 제가 고아라 처음에 시댁에서 반대가 있었어요. 꼬집어서 말하자면 시어머니의 반대가 심했고 시아버지는 반대하지 않았어요. 저는 만약 좋아하는 시아버지의 가면을 쓴 두 얼굴을 못 보고 결혼을 했습니다. 시아버지가 끝까지 찬성을 하셔서 저희는 결혼을 할 수 있었어요. 남편의 형제는 여동생 하나에 결혼했다가 이혼한 아주버님 이렇게 있었습니다. 제가 결혼 당시 아주버니는 이혼한 지 얼마 안 되어 시댁으로 다시 들어와 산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가족과 함께 신혼을 시작해야 했어요. 그런데 아무리 고아로 자랐어도 온 가족이 북적북적대는 집은 저에게 익숙하지 않고 불편할 따름이었어요. 사람이 많으면 생리적인 현상을 해결하는 것이 제일 힘들더군요. 화장실이 두 개였지만 그 많은 식구가 화장실 하나로 사용해야 했고 시어머니는 화장실만 들어가면 오래 쓰기도 하지만 가끔은 나오지도 않았는데 워낙 변비가 심해서 한번 들어가면 나올 줄 몰랐던 시어머니 때문에 저희는 화장실 하나로 버텨야 했지요. 저는 일을 다니고 있고 살림까지 배우는 시기라 새벽 네 시부터 저도 모르게 눈이 떠졌어요. 결혼 전에는 워낙 아침잠이 많아서 절대로 이 시간에 일어날 수 없는 저였는데 저도 모르게 긴장되었는지 늘 그 시간에 눈이 떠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아침에 그 많은 사람들이 화장실에 모여드니까 저도 모르게 일 순위로 씻으려고 부지런을 떨기도 했던 것 같아요. 이러다 보니 회사에서 많이 졸게 되고 괜히 오해 아닌 오해를 받기도 했네요. 이세를 얼마나 빨리 만들려고 그러냐고 놀리기도 하고 신혼을 너무 즐기는 거 아니냐는 말도 들었습니다. 일일이 설명하기도 귀찮고 해서 보이는 대로 느끼라고 그냥 뒀네요. 저는 하루가 너무 길고 피곤했어요. 결혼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를 정말 실감했습니다. 한 달이 딱 지나자 시어머니의 시집살이가 시작되더군요.
시어머니 아예 살림에 손 떼고 다들 저만 바라보는 겁니다. 다들 그동안 시어머니께서 집에 계셨기에 다들 아침부터 거하게 먹던 식사 습관으로 길들여진 가족들은 모두 저에게 국과 여러 개의 반찬을 요구했어요. 하지만 요리를 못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회사도 거리가 있고 너무 바빠서 도저히 그렇게 거하게 차려주진 못하고 있던 반찬에 국 하나 끓여서 놓았더니 대뜸 다들 어제 먹은 반찬이라고 하면서 밥을 안 먹고 일어나 버리더군요. 이런 모습을 지켜보던 시아버지께서 한소리하면서 자식들을 홍군형을 내주었지요. 그 덕분에 저는 삼 일에 한 번 반찬을 미리 해두고 아침에 국만 새로 끓이면 되었어요. 일 때문에 가끔은 야근도 하는데 이렇게 가족을 챙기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시어머니 넋놓고 지켜만 보고 도와주지 않았어요. 다행히 꼬투리는 잡지 않아서 그나마 나았고 시아버지 덕분에 그런 점에서 살만했습니다. 아버님은 정말 따뜻하고 인자해 보였어요. 그런데 그 따뜻한 모습에 가려진 악마를 조금씩 조금씩 저는 하루하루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다들 약속이 있다고 식구들이 다 늦어졌어요. 그래서 집에는 저와 아버님 뿐이었습니다. 아버님은 왜 그리 신이 나셨는지 제가 퇴근하는 모습을 보자마자 신이 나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거예요. 마치 저를 엄청 기다렸던 사람처럼요. 아버님은 저의 뒤를 졸졸 따라다니면서 오늘 하루 어땠냐부터 시작해서 뭘 먹을까, 그리고 밥 먹고 나서 뭘 할까 이런 질문들을 했어요. 마치 연인 관계라도 되듯 말입니다. 저는 처음으로 아버님과 단둘이 있게 되었는데 처음으로 아버님의 이상한 행동을 보게 된 거예요. 살짝 겁이 날 정도였고 이상한 기분까지 났습니다. 아버님은 한 번도 식구들 앞에서 짧은 바지를 입은 적이 없었는데 그날은 아주 짧은, 정말 너무 짧다 보니 속옷처럼 보일 정도의 옷을 갈아입고 나오셔서는 제 옆을 어슬렁거렸어요. 그 전에 아버님 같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불편했어요. 다른 사람 같았거든요. 저는 순간 이럴 땐 피하는 것이 상책이란 생각에 저희 방으로 급하게 들어가려는데 순간 아버님이 제 손목을 잡더니 왜 들어가게? 그냥 여기서 나랑 같이 있지. 그 말투며 얼굴 표정이며 너무 징그러웠어요. 마치 저를 연인 대하듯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현관에서 누가 번호를 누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러자 시아버지, 아이씨, 이 시간에 누구야? 다들 늦는다고 했는데 하면서 서둘러 안방으로 들어갔습니다. 현관 앞에 불이 켜지면서 들어오는 사람은 아주버니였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그런데 그 시간에 아주버님이 숨을 헐떡대고 있었습니다. 마치 서둘러 뛰어온 것처럼요. 들어서자마자 저에게 묻는 것이 이상했어요. 괜찮아요?
아주버님 질문에 제가 어리둥절하며 네? 아, 아, 네. 하자 집에 별일 없죠? 하고 묻더군요. 좀 이상하면서도 그냥 넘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아주버님이 왜 그런 행동과 말을 했는지는 나중에서야 알게 되었네요. 무엇보다 방으로 서둘러 들어간 아버님은 저와 아주버니랑 대화를 하고 있는데 그때 아버님이 평소에 입던 스타일대로 옷을 갈아입고 나오면서 말투도 좀 전에 저에게 했던 말투와는 완전 다르게 평소에 하던 말투로 아들에게 인사를 하면서 약간은 짜증이 섞인 말투로 넌 늦는다며 왜 이렇게 서둘러 왔냐? 아버지, 제가 일찍 온 게 왜 불편하세요? 왜 기분이 안 좋아 보이네요? 아니다. <clears throat> 쉬어라. 하면서 다시 방으로 들어가더군요. 완전 쌍둥이 두 사람이 큰 방에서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것 같았습니다. 황당하고 어찌나 못 봐주겠던지 저는 아주버님께 간단히 인사를 건네고 방으로 들어왔어요. 저는 그날 이후로 시댁에 혼자 들어가기가 무서웠어요. 이럴 때 고아라는 것이 참 서럽더군요. 누구한테 의지할 수 있는 가족이 없다는 게 서글펐어요. 친구에게라도 말하려고 했는데 아직은 아닌 것 같아 참았습니다. 저는 그 이후로 혼자 귀가하지 않고 남편과 아니면 가족 누구라도 있다고 하면 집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바로 남편에게 말하려고 했는데 증거가 없고 더군다나 남편은 자기 아버지 완전 좋아하고 시아버지 평소에 그런 모습이 아니었기에 믿을 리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래서인지 시아버지 그 이후로 저에게 자꾸 성질도 내면서 트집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은 기분이 들떠서는 별거 아닌 걸로 가족들과 안고 좋아라 하면서 가족들을 동원해서 저도 아버님을 안아드리게 하는 분위기를 만들었는데 저는 하지 않았습니다. 은근슬쩍 제 주변을 맴돌다 지나가면서 살짝 제 엉덩이가 스치듯 지나가기도 했어요. 가족이라 그걸 제가 발끈한다는 건 저만 이상한 사람이 되는 거여서 그냥 실수겠지 하고 넘겼는데 이젠 도저히 사소한 스킨십을 넘어 제가 피하니까 회사 앞에 기다린 적도 있어서 화가 났습니다. 남들은 속도 모르고 시아버지 사랑이 남다르다고 부러워했죠. 저는 불안하고 무서웠고 불편했어요. 가끔은 낮에 조퇴를 하라는 식의 전화까지 걸려왔습니다. 이때부터 저는 강박이라는 병이 생겼고 심지어 방문을 확인하고 또 확인하는 병까지 생겼습니다. 문고리를 어찌나 잠그고 다시 확인하니까 남편이 이상한 눈초리로 저를 보더군요. 왜 그래? 그러다 문고리만 가져. 그런가? 그럼 우리 여기다 안에서 따로 잠글 수 있는 열쇠 하나 달자. 뭐라고? 야, 무슨 우리가 남의 집에 새 들어 사는 것도 아닌데 무슨 가족끼리 방 안에서까지 문을 따로 잠궈. 그건 아니지 않냐?
그런가? 그런데 정말 많이 불안해. 뭐가? 자기 화낸다고 하지 말고 내 말 끝까지 듣고 말해. 알았어. 저는 시아버지와 그동안에 아주 사소한 것까지 이상하다고 느낀 것을 하나하나 다 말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버럭 화를 내면서 야, 너 우리 아버지가 너 아껴주는 것을 이상한 놈으로 만들어? 그것도 성추행범으로? 아니, 이상하잖아. 자긴 몰라. 아버님이 나를 바라보는 눈빛과 나랑 있을 때 했던 행동을. 야, 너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네가 고아라. 아버지 그늘에서 안 자라서 잘 모르나 본데. 원래 부모가 바라보는 눈빛을 네가 오해한 거야. 너 여기서 고아라는 말이 왜 나와? 그리고 내가 따뜻한 눈빛과 게스름하게 쳐다보는 것과 그런 것도 구분 못할까 봐? 너 내가 했던 말들 내일 아버님이 나한테 어떻게 하는지 잘 봐. 하고 저는 순간 바로 나와버리고 싶었지만 정말 갈 곳이 없어서 그냥 침대에 누워 울었어요. 고아라는 말을 남편한테 들으니 너무 서럽더군요. 그런데 이 새끼도 똑같은 인간인지 그렇게까지 말해놓고 저를 풀어준답시고 들러붙어서 미안하다고 하더니 그걸 원하더군요. 저는 더 이상 참지 않았어요. 뒤꿈치로 남편의 정강이를 차버리고 바로 겉옷만 입고 나오면서 한소리 했습니다. 당신 내 말은 안 믿고 당신 아버지만 믿는다는 거야? 내가 없는 일을 만들어서 미친년처럼 이러겠어? 당신 내가 그동안 혼자서 얼마나 힘들었을지 생각이나 해봤어? 하면서 문짝을 사정없이 닫고 싶었지만 집에 저희 둘만 사는 것이 아니기에 성질을 누르고 문을 조심히 닫았네요. 그땐 끝낸다는 생각이 없었는지 바보같이 그랬어요. 그리고 그땐 사실 제가 집을 나와도 갈 곳이 없었습니다. 친구들도 다 먼 곳에 살고 있어서 나가봤자 고생이었어요. 그걸 알면서 남편이란 놈도 나가려는 저를 잡지도 않은 것 같다 일부러 그냥 서둘러 나왔어요. 혼자서 많은 생각을 했어요. 이혼을 해야 하나, 그냥 살면서 피해야 하나. 그런데 남편의 태도를 보니 이혼이 답인 것 같았습니다. 한참을 밖에서 헤매고 있었는데 그때 하필 아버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순간 가슴이 뛰고 어떻게 할지 고민했어요. 피할 것인지 아는 체를 할 것인지 당연히 그냥 모른 채 지나가는 것을 선택했어요. 마침 시국이 시국인지라 마스크도 쓰고 있어서 모른 채 하며 고개를 숙이고 지나가는데 순간 제 손목을 아버님이 거차게 잡아 끌었어요. 그 바람에 순간 저는 아버님 가슴팍에 안기게 되어 소스라치게 놀라며 아버님 왜 이러세요? 너 나인 거 알면서 왜 날 피해? 나는 네가 좋은데 네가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하더니 갑자기 저를 껴안는 겁니다. 하지 말라고 밀치는데 제 힘으로 감당이 안 되었어요. 그때 아버님이 제 볼에 얼굴을 비비면서 입술 쪽으로 다가오는데 마스크가 있어서 다행히 입이 닿진 않았습니다. 어디서 술을 먹었는지 시아버지한테서 술 냄새가 엄청났어요.
저는 소스라치게 놀라며 시아버지의 얼굴을 밀어내면서 뺨을 순간 한 대 쳤고 그런데도 시아버지 버티는데 밀어내는데 감당이 안 되더군요. 시아버지는 더 거센 힘으로 저를 안으려 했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시국이 이러다 보니 열두 시도 되기 전인데 길거리에 지나가는 사람이 없었어요. 이 점을 노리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지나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이러는 게 쉬울 거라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 몰라 주택거리라 창문을 열고 보겠지 하고 소리쳤어요. 도와달라고. 그때 시아버지 제 입을 막으며 너 나랑 비밀연애 안 할래? 너 내가 우리 아들보다 더 이뻐해주고 따로 돈도 많이 챙겨줄게. 너 너무 이뻐. 우리 큰애보다 더 이뻐서 내가 미치겠다. 내가 널 많이 아껴주고 사랑해줄게. 저는 아주 냉정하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버님, 저 며느리예요. 지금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를 며느리로 좋아하시는 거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데 아버님 도를 넘으셨어요. 하자 아버님이 야, 내가 언제 너를 며느리로 좋아한다고 했냐? 너 바보냐? 내가 방금 그랬잖아. 사랑한다고. 넌 내 거야. 하면서 다시 저에게 달려드는 순간 누군가가 아버님의 멱살을 잡아 한 대 쳤습니다. 바로 저희 남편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순간 참았던 눈물이 나더군요. 이제야 오해가 풀리고 가족들이 아버님의 실체를 경험하게 되는구나 싶었어요. 남편은 길바닥에 쓰러져 있는 자기 아버지 멱살을 잡으며 아버지가 사람이야? 설마 했어. 아니겠지. 난 되려 혜정이를 뭐라고 했어. 근데 이게 뭐야? 짐승도 이러지는 않아. 아버지 도대체 어떤 인간이야? 얼마나 혜정이를 괴롭혔냐고. 동네가 떠나가듯이 소리쳤습니다. 남편의 소리에 주변에 몇몇 사람들이 몰려오고 불 꺼진 곳에 곳곳이 불이 들어오면서 저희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저는 남편한테 봐, 내가 말했지? 당신 아버지 이상하다고. 이제 내 말을 믿니? 너랑 끝이야. 제가 자리를 뜨려고 하자 남편이 무릎을 꿇으며 사과를 하더군요. 미안하다고, 용서해달라고, 가족에겐 말하지 말아달라고, 세상에 저 하나만 참으면 다 행복할 수 있으니까 저보고 참아달라는 거였어요. 분가도 할 거니까 그동안만 참고 기다려달라고 하더군요. 이런 상황을 보고도 자기 식구만 챙기더군요. 저는 시아버지보다 남편이란 인간이 더 소스라치게 싫었습니다. 죽어도 자기 부모 못 버린다고 하는데 제가 이놈을 버리는 게 문제 해결이 빠르겠더라고요. 저는 말했습니다. 그래? 넌 이런 인간이었어. 그에 비해 그 아들, 넌 네 가족이 우선이지? 너한테 난 남일 뿐이야. 그치? 넌 내가 이상하다고 말해도 믿지 않았고 지금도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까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덮으려고만 해. 나 하나만 입 다물면 다 되는 걸로 해결되는 걸로 넘어가려고 하잖아. 너랑은 끝까지 못 가겠다. 어처구니 없고 화가 났습니다. 저는 우리 이혼하는 게 좋겠다. 넌 이런 아버지도 부모라고 못 버리니까 내가 너 버린다. 아들의 여자나 탐내는 저런 쓰레기를 평생 못 보고 살지.
넌 지금처럼 그렇게 살아. 일단 간단한 짐만 챙기고 나올 거니까 저 아저씨는 네가 좀 잡아두시지. 그리고 당신 식구들만 모르지 당신 아버지 정신병자야. 하고 뒤돌아 짐을 챙기러 가는데 남편도 포기했는지 어떠한 행동을 취하지 않더군요. 집안에 들어서는데 조용했고 다들 자고 있어서 그 집을 나오는 것은 쉬울 거라 생각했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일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걸 원한 것은 아닌데 제대로 터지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다 까발리고 정리하고 나오려고 하다가 일단 저 먼저 살고 보자 생각이 들어 일단 나오려고 하는데 때마침 어머니가 방에서 나오면서 저를 보고 뭐라 한 소리 했어요. 넌 야밤에 그 가방은 뭐냐? 하고 친절하게도 물어주시더군요. 아, 네. 이 사람한테 제가 왜 이러는지 물어보세요. 솔직히 대꾸도 하고 싶지 않아서 뒤돌아서 나가는데 뒤통수에 대고 한 소리 했어요. 그래, 역시 부모 없는 것이라 하는 짓이 표가 나는구나. 하는데 이대로 나가는 것은 예의가 아닌 것 같아 다 까발렸습니다. 어머님, 지금 저보고 그러신 거 후회될 일을 만드신 겁니다. 뚫린 입이라고 막 내뱉지 마세요. 아니, 저것이 뭐, 뭐라고? 너 지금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막 나가는 거냐? 너 혹시 이혼하냐? 네, 어떻게 하셨어요? 이제 이혼도 하는데 사실을 다 말하고 끝내야겠네요. 하는데 순간 저를 아주버님이 불렀어요. 재수씨, 그만하세요. 아주버님은 무언가 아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이 순간을 그냥 넘기면 평생 후회될 것 같아 사고쳤어요. 아버님이 어떤 인간인지 아세요? 저를 성추행했다고요. 하자 아주버님도 제 말을 듣고는 끝내 제 입을 막지 못했어요. 뭐시? 서, 성추행? 너 지금 말이 되는 소리래. 그 얌전한 양반이 어떻게 너 것한테. 어머님, 너 것이라니요. 저는 부모 없이 자랐지만 교육 제대로 받았고 인성 바르고 예의 바른 사람이에요. 제가 그동안 아버님한테 집안에서 얼마나 고통스러운 성추행을 당했는지 일일이 다 말해드려요? 어디 해봐라. 증거 있어? 하는데 아차 싶더군요. 집안에서 일어난 일은 어떠한 증거를 못 만들어 놨거든요. 그때 아까 일어난 일이 생각났어요. 그래요. 집안에는 증거가 없어서 저만 미친년 소리 들었는데 때마침 아버님이 법적 대응할 수 있는 증거를 그것도 길거리에서 보여주셔서 그대로 찍혔네요. 내일 경찰서 가서 다 확인하시고 그 이후에 저한테 사과를 할 거면 연락주세요. 최대한 예의를 갖추며 말을 했습니다. 쌍스러운 말이 나올까 말까 했지만 눌렀습니다. 저는 그 집을 나오려고 할 때 하필 남편이 시아버지를 부축해서 들어오고 있다가 마주치게 되었죠. 피 범벅이 된 시아버지를 보고 시어머니 소리소리 치며 울며 아버님을 잡아먹으려 하면서 아들한테 묻더군요. 남편은 어떤 말도 하지 않으면서 저를 보고 꼭 이래야만 했어? 하고 묻더군요. 또 저에게 탓을 하는 거예요. 저는 자기는 참 그렇다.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해? 가장 힘들고 아픈 건 나야. 넌 진짜 구제불능이다.
네 가족 문제는 네가 알아서 해결해 하고 저는 나와버렸어요. 그때 제 뒤를 따라 나선 사람은 남편도 아닌 아주버님이었어요. 아주버니가 그러더군요. 재수씨, 진짜 아버지가 도를 넘는 행동을 한 거 맞아요? 하고 묻더군요. 저는 좀 전에 시아버지가 저한테 했던 말이 생각나서 말해주었어요. 혹시 아주버님 개인적인 질문인데 물어봐도 될지 모르겠지만 형님이랑 사이가 안 좋아서 이혼했나요? 그냥 일방적으로 이혼을 당했습니다. 그냥 이유 없이. 그건 왜? 아버님이 아까 그러던데요. 형님보다 제가 더 사랑스럽다고. 그런데 큰애는 다루기가 쉬웠는데 왜 너는 어렵냐고. 저 이 말이 자꾸 걸렸는데 형님 만나보세요. 사정이 있었던 것 같네요. 하고 가려는데 집 안으로 뛰어들어간 아주버님은 갑자기 살림을 다 때려부시며 자기 아버지를 때렸는지 시어머니 말리는 소리가 들리고 이놈이 별안간 왜 저러냐고 하면서 지 애비 죽이겠네 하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온 가족 모두가 아주버니를 말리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그날 저는 시댁을 나와 방 하나 얻어 잠을 자고 그 다음날 친구가 있는 곳으로 갔어요. 저는 일단 친구 도움으로 지낼 곳을 마련하고 이혼을 진행했습니다. 시댁은 그 사건으로 발칵 뒤집혔어요. 시어머니 경찰서 가서 씨씨티비 확인하고 뒤로 넘어가 쓰러지고 남편 아버지는 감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형님 죄까지 다 까발려지고 그 외에 다른 여자까지 있는 것이 밝혀졌어요. 그것도 시골에 한 달에 어쩔 땐 석 달에 한 번씩 장기간 출장을 가기도 했는데 딴 살림을 차리고 있었더군요. 완전 선비처럼 굴던 시아버지의 실체가 다 드러난 사건이었습니다. 저는 이혼을 하고 위자료도 나름 많이 받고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아주버님은 다시 형님과 연락을 해서 그동안 힘들었던 얘기를 다 들었다고 합니다. 형님이 비밀을 지킨 것은 사랑하는 아주버님을 위해서 아주버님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시아버지의 모든 행동을 다 덮어주고 아주버님의 곁을 떠났다고 하더군요. 저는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는 선택을 하셨더라고요. 두 분은 다시 만나 그동안 형님이 차마 말하지 않았던 그 내막의 일들을 아주버님께 다 털어내었다고 해요. 너무 안타까운 건 어쩔 수 없어서 떠났다고, 더 이상 있다가는 미쳐버릴 것 같아서 무서워서 도망쳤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아주버님은 형님한테 용서를 빌었다고 해요. 그런데 살면서 그 죄 갚겠다며 다시 시작하자고 했다네요. 그렇게 해서 아주버님은 시부모 버리고 형님과 함께 외국으로 떠난다고 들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결국 병원 신세이고 남편의 몫이 되고 남편의 여동생은 집이 그렇게 되자 다신 그런 아버지 보고 싶지 않다고 가족과 연을 끊겠다고 하고 집을 나가 연락 두절이라고 하더군요. 참, 아주버님이 서둘러 집에 온 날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날 아주버니는 형님을 못 잊어 찾아가게 되었는데 그때 형님이 이상한 말을 했다고 해요. 집에 동서만 두지 말라고, 아주버님이라도 서둘러 집에 들어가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유는 나중에 말할 수 있을 때 알려준다고 서둘러 가라고 보냈다고 해요. 아주버님은 형님의 겁에 질린 모습과 화를 내면서 집에 빨리 가라고 해서 그냥 시키는 대로 서둘러 집으로 오게 되었다고 해요.
한 번도 못 본 형님의 모습에 놀라서 더 이상 묻지도 않고 집으로 온 거였다고 합니다. 저는 형님이 저를 지켜준 겁니다. 한 번도 따로 만나지는 않았지만 너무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남이 되어 각자 삶을 살고 있지만 늘 응원하고 있습니다. 형님이 행복하기를. 지금까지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을 읽어드리는 해바라기 사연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